안녕하세요. 블랙피싱 에이에스 이종혁입니다. 오늘은 상우릴 이제 튜닝 및 세척이 의뢰가 들어와 가지고요.
그 오리지널 상태의 릴이죠.
저도 이번에 처음 해보는 거가지고
아니요, 이거는 지금 구입하시고요.
공부하면서
중고로 거래를 하신 릴이고요. 이 릴 같은 경우는 원래 주인이 한
원래 이게 담당이 아니었는데.
삼 개월 정도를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주인이 한 번
편집할 아들 몇 명 있거든. 배워라.
아, 그러니까요.
출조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어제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편집하시는 분들.
이 상우릴 같은 경우는 지금 소리를 들어보시면 다른 상우릴에 비해서 뽑기를 잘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상우릴은 보면 이제 약간 저가라는 게 안에 도금이 조금 덜 돼 있어요.
잠깐만 있어봐. 어, 도금이 어.
네, 어차피 이것도 이제 도금 형태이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락 거는 거 그 부분에 도금이 좀 안 되어 있는 상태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앵글 잡고 다시 하려고 했습니다. 지금은 스풀 분해 후에 세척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상우릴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안에 있는 구리스를 완전 제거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그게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하고 나면 현재 릴링감보다는 많이 좋아집니다.
전부 교체하면 기능은 어.
상우릴 같은 경우는 그리고 핸들이 우르쿠스 핸들과 일반 핸들이 들어있어요.
리치사냥님이 베어링 교재비는 얼마입니까?
근데 일반 핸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분리가 안 돼요. 그거는 분리가 안 되는 그냥 핸들이고요. 이 우리쿠스 핸들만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튜닝 세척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어, 노브 베어링은 튜닝을 안 해요. 이유가 일반적으로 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노브는 그냥 회전용이기 때문에 그냥 돌기만 하면 돼서 예, 굳이 비싼 돈을 들여서 더 튜닝을 하는 거는 저는 비추를 드려서 저희가 하는 패키지에서는 노브 베어링은 제외된 걸로 금액을 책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해야 하나요?
상우릴 베어링 같은 경우는 총 열 볼, 십 볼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열 볼, 십 볼 중에 노브에 두 개, 그 다음에 본체에 총 여덟 개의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덟 개에 대한 베어링을 튜닝을 하는 거예요. 일단 세척을 완료했으니까 사진을 하나 찍고, 그 다음에 그리스를 도포해 줍니다. 보시면 회전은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무리됐고요. 이제 상우릴을 분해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상우릴은 비싼 돈 주고 하기보다는 좀 저렴하게 오래 쓰고 싶다, 난 릴링 그렇게 중요시 안 한다 하면은 상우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래 쓰기도 좋고 좀 장시간 사용하셔도 괜찮고, 대신 튜닝을 좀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기는 한데 어차피 이제 손님들이 선택을 하는 부분이어서.
산두님 어서오세요.
보시면 상우릴은 이렇게 갈색 구리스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갈색 구리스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따가 구리스 있는 거는 다 닦아내고요. 이 라인 롤러를 보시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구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 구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어떤 상우릴은 구리스가 없는 상태로 출고가 된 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항의를 많이 하죠.
벌교이 군수님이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갈색들 구리스, 공업용 구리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옵니다. 상우릴은 제가 아니더라도 꼭 튜닝을 해서 사용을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이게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갈색의 공업용 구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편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면 휴지에 이렇게 묻히면 하면 이제 갈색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제가 한 명이 제가 말하면은 신용이 안 가니까 매니저님한테 직접 한번 말씀 한번 들어보시죠.
뭘?
맡아보세요. 무슨 냄새 나는지 솔직히 그냥.
구리스 냄새.
그, 그쵸.
이 님이 군수님 오셨습니다.
구리스 냄새. <laughs> 구리스 냄새 납니다. 이 구리스랑. 이거는 이제 공업용에 쓰는 거고.
어, 틀리네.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다 세척을 할 거예요.
벌교이 군수님이 무사하이.
지금 상우릴은 베어링이 드럼용 베어링 큰 거, 그 다음에 샤프트 상부 베어링, 핸들 베어링,
벌교이 군수님이 옆에 좋겠냐. 벌교이 군수님이 밥도 아직 안 먹음.
핸들 베어링, 그리고 이게 이제 샤프트 하부, 이 샤프트 하부 베어링, 그 다음에 웜기어 상하부, 이 웜기어에 들어가는 상하부 베어링이고요.
밥 먹었음.
그 다음에 이게 라인 롤러 베어링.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진을 찍어 놓고 다 담습니다. 고객한테 가야 되니까. 그리고 상우릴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한 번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따가 테스트 영상까지 다 보여드릴 거니까요. 일단 구리스를 도포를 해주고요. 라인 롤러 했으니 로터에 스프링이랑 쇠가 움직이는 곳에 그리스를 좀 발라줍니다. 상우릴 조립, 튜닝, 세척 및 튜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절교의 군수님이 매니저 스타일리스트.
네, 지금 상우릴 세척 끝났고요. 아까 부품 빠진 거에서 네.